서울시가 한강공원 같은 공공장소에서 음주 행위를 금지하는 방안에 대해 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온라인 시민토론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 한강 시민공원에 나와서 직접 시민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홍채린 기자입니다. 제가 지금 여의도 한강공원에 와 있는데요. 여러분은 한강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치맥이지. 치킨 한 입 먹고
Surprise!
맥주 입가심.
반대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어떤 이유에서 반대하실 것 같아요?
어, 코로나 때문에 잠시 그런 거는 괜찮다고 하는데 평생 <laughs> 치맥을 여기서 못 즐긴다 하면 한강에 오는 이유가 좀 <laughs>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요즘 대두되고 있는 그런 사회적 문제들도 있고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제가 알기로 밤 열 시 이후로 음주, 금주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그런 현재 특수적인 상황이 맞물려서 그런 방책을 들고 나오지 않았을까요?
찬성합니다.
찬성이요?
네.
어떤 점에서 찬성하시나요?
어, 요새 약간 사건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부 구역에서 금주는 저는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공공장소라는 거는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그 음주를 하는 건 자유가 있겠지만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공공장소에서는 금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역을 위해서면 찬성하는데 그 명분이 아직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전 찬성이요. 아무래도 최근에 뭔가 불미스러운 일도 많았고 가까운 데서는 좀 그런 걸 자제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For me, I come from a country where that's not legal. So for me personally, I see it, I it doesn't have a huge effect on me, but I can t- I think that for the majority of, of the population here, it would probably be negatively affected by it because it's kind of a huge culture here, from what I know.
Mm.
But if I were to say for my friends, I would say, yeah, I oppose it.
Mhm. I I don't see anything wrong with it. I haven't had a negative experience personally, but I'm I don't know really know anyone who has had a negative experience with having alcohol in public. But I know it's it's like a cultural thing here, so I feel like it would really like make some people mad if it was happening. So personally, um, I would say don't change anything.
What do you think of restriction on drinking alcohol in public?
Oh, I think I think it's really good that there are restrictions, but I think still many foreigners don't really care about it. So recently there have been a lot of cases uh, of COVID infections, especially in Hongdae. So I think it's really important that they are there and maybe even stricter, so people think more about it and don't be careless just because the numbers are low.
그리고 음주를 금지한다는 거는 저는 찬성하는 편이에요.
찬성이요? 왜 어떤 점에서 찬성하세요?
그 맨날 그 오늘가 오늘 아니라 코로나가 없었을 때 여기에 오면은 막 술 많이 마시고 오버 오버하게 되면은 이렇게 좀 슬픈 사건이 일어날 일어날 때가 일어날 수도 있어서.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아.
또 일본에서도 뭔가 그 찬성이긴 한데 일본에서도 뭔가 한강에서 뭔가 치킨이나 맥주 이런 거 하고 싶은 사람들 로망 같은 거 있어서.
음.
유월 삼십일부터 시행되는 개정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르면 여러 사람이 모이거나 오가는 장소를 금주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금주구역에서 음주 행위가 적발되면 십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사실 한강 치맥 금지 논란은 최근 반포 한강공원에서 술을 마신 대학생이 사망한 사건이 벌어진 후 시작됐습니다. 시민들은 지나친 규제라고 반발하기도 했지만 오세훈 시장은 본질은 국민건강증진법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러면서 갑작스런 한강 치맥 금지는 없을 것이고 캠페인 기간을 두고 전문가나 시민 의견을 들은 후에 금주구역 지정을 검토한다고 하네요. 관심 있는 시민 누구나 댓글로 참여해 다양한 의견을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피씨와 스마트폰으로 민주주의 서울 내 시민토론에 접속해 참여할 수 있고 에스엔에스 계정으로도 쉽게 로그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인터뷰를 한 시민들은 금주구역 지정에 대해 오히려 찬성하는 쪽이 많았는데요. 저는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 전에는 규제가 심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양한 의견을 듣다 보니까 오히려 씨씨티비가 없는 곳은 금주구역으로 지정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라인 투표로 정한다고 하니까요. 시민들의 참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네요. 지금까지 조세금융신문 홍채린 기자였습니다.